잉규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죠? 오늘은 일요일인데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긴장도 짧은 거 입었으면은 오늘 되게 어려웠을 거라고 판단되네요. 현재 13.6도인데 뭐 체감은 한 11도에서 2도 되겠죠. 오늘 라이딩을 정생리 넘어서 산내 면허시험장, 만인산, 복수동, 유성, 반가워요. 지금 디스크 형이 오전에 건강검진 받고 지금 합류했어요. 인사 좀 해요. 오랜만에.
오랜만이요.
<laughs> 안 추워?
오랜만이요. 아, 더워.
열 많아서 그래요. 놈들은 지금 다 긴팔, 긴 바지 입고 나왔는데 혼자 반바지 입고 나왔어요. 안 춥대요.
간만에 나왔더니 뭐하는겨? 어? 아, 나 없는 동안이, 아, 나 없는 동안 분위기가 왜 이렇게 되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형 없는 한 달 동안 많이 변했어.
아, 진짜 이거.
빨리 붙어. 힘들어. 가요. 또 왜 그래요? 목 디스크? 목 디스크라 디스크 형. 오늘도 목 잡고 라이딩하고 있어. 다행히 비가 안 와서 너무 좋네. 오전에는 어제 비로 인해서 바닥이 미끄러워서 또 반전에.
야, 시끄러.
<laughs>
자전거나 타. 뭐 이렇게, 뭐라고 혼자 떠들어.
오랜만에 와가지고 왜 그런지야?
아, 조용히 해.
얼른 붙어! 자, 복수동에 왔네요. 빠르게 왔다. KTF 타고 온 것 같아. KTF가 아니라 KTX죠? KTF는 이동통신사 아니요? 네. 좌측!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지금은 이제 5월드로 올라가고 있어요.
옥타민옥수 하나 살라고 지랄하고. 저 손만이.
역시 디스크형 나오니까 시끄럽구먼. 목 디스크라 디스크. 손만이 따라가네. 야. 댄싱 좋아요.
엠파이크 회장님, 아, 평지에서 힘을 발휘하고 있어. 지금 좀 떨어져서 지금 붙어야 돼요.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덥죠? 많이 덥죠? 예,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아이.
이제 호떡으로 바로 가는 거 아니야?
예.
호떡 나 5개, 3개, 5개 포장해놨어 나.
호떡 어디다 들고 가시려고? 내 들고 가면 사준다.
여기다.
아이고.
여기.
그래요, 했던 등짝에다 붙여가, 등짝에다가. 자, 오픈. 앞에 선만이, 뒤에 할리. 오랜만에 나온 디스크 따고. 자, 만인산 정상까지는 이제 오픈 구간으로 달리고 있어요. 아, 이때 치고 나가는 할리. 야, 붙어야 돼. 붙어, 붙어. 그렇지. 힘 한번 싹 주고. 나가, 나가. 그렇지. 좋아. 디스크.
다섯. 오! 좋아. 좀만 더. 라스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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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헤이.
만남. 아, 손에 이렇게 했는데 왜 안 봐요?
역시 막판은 첫 다리야. 야, 거기 올라오면 끝인 줄 알고 올라 뛰어버리니까
옛날에 기억나? 여기
뭔 소리야 지금? 야, 누구는 아파트 12층인가 다 올린 할아버지 있어.
맞아, 맞아.
화이팅! 프리킥! 와! 우! 프리킥! 와! 할리가 앞에서 리드하는 가운데 뒤에 디스크 따고 손만이 회장님 이렇게 팩을 리더서 따라가고 있고, 안양까지 남은 거리는 한 5km 안팎.
니는 아까 왜 그랬냐?
왜?
왜 쳐졌냐?
뭐가 떨어졌다며.
오다가.
아, 약 갈라고.
응.
껍데기가 뚝 떨어졌어.
그럼.
타다가?
어.
아, 타다가 약을 말라.
어.
그거 버리고 와야지.
아이고, 버리면 어떡해요.
그거 다음에 주스러 가면 되지.
기온이 8.9도네요. 야, 갈수록 내려가네. 따고 붙어! 좋아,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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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회장님, 끝까지 붙어! 따고! 막판에서 놓으면 안 돼! 끝까지 나무다리까지! 왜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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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놓긴 왜 놔, 이씨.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아씨 폭발!
This is Sparta!
손만이하고 따거님 어택을 칠 것인가? 누가 어택을 칠 것인가? 손만이냐, 따거냐? 오! 따거 어택! 성공할 것인가?